안녕하세요. 정대현입니다. Word cloud 연습을 해보시니까 에러가 생기는 경우도 있었죠. 자바 혹은 KoNLP install 상에 문제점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macOS를 사용하는 학생의 경우는 제가 환경 설정에 크게 도움을 못 드린 것 같아 죄송하기도 합니다. 다행히 뭐 이 word cloud라고 하는 것이 R의 2만여 가지의 그 패키지 중에 하나에 불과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문제가 생겨도 크게 염려하실 바는 없으실 것 같고요. Power BI를 통해서 클라우드 컴퓨팅 기법에서는 에러가 생기지 않으니까 그냥 일단은 넘어가는 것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영문으로 일단 text mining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준비해 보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여기죠. 네, R21에서 두 개의 파일을 먼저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 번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C에 rtemp 방이죠. 네, rtemp 방 안에 eng라고 하는 네, 실습 소스, 자, 여기 있죠. 자, 이것을 먼저 쭉 카피를 해 두셔야 되겠죠. 자, 이러한 소스를 가지고 자, 코딩 데이터는 가장 기본적인 코딩 데이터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기존의 wordcloud2나 PLYR이 깔려 있으면 다시 install할 필요는 없겠죠. 네, load를 해서요. 자, eng를 읽고 테이블화 시켜서 매트릭스로서 데이터 1에 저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데이터 1을 카운트로 다시 저장을 시키고요. 끝으로 네, 카운트를 wordcloud2 하라 라고 하면 결과가 나오겠죠. 특별히 뭐 주의하실 사항은 없으실 것 같고 다만 install이 정상적으로 되었다고 하는 전제하에 R을요, 여러분들이 관리자 권한으로 마우스 클릭을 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들어가 주세요. 자, 그러면 먼저 코딩 데이터를 컨트롤 A, 그 다음에 네, 컨트롤 C 하시면 되겠죠. 컨트롤 V. 자, 제일 처음에 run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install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load 시키고요.
자, 에러가 생기는가 여부를 체크하기 위해서 하나씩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 1으로 저장을 하라. 다음 카운트 변수로 할당을 하라. 끝으로 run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런 것이 화면이 도출됩니다. 혹시 일부 잘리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요. 줌을 들어가서 네, 전체 화면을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어 버전으로 여러분들이 예, 완성을 한번 시켜 보시는 것까지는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